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리앤파트너스의 엄민지 변호사입니다. 다들 이태원 클라쓰 즐겨서 보시죠? 이태원 클라쓰에서는 건물주와 임차인 사이의 갈등을 사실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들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대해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상임법은 환산보증금 제도를 통해 일부 금액을 초과하는 임대차에 대해서는 임대료 인상에 대한 규정 등 일부 조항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먼저 자신의 임대차 계약 내용이 상임법에 적용을 받는지부터 검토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태원 클라쓰를 보면 단밤포차를 운영하는 박새로이에게 건물주가 월 임대료를 올려달라고 요구하면서 이는 법적인 문제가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정말 그럴까요? 실제로 드라마처럼 임대료 인상폭이 전년 대비 5% 이내라면 임대료 인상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차임의 증액이 있었다면 1년 이내에는 다시 차임을 증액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임대차의 계약갱신 요구권은 2018년 10월 16일 이후 체결된 임대차 계약에만 적용이 됩니다. 임대인은 임차인이 기간 만료 6개월 전부터 1개월 전에 갱신을 요구할 경우에는 정당한 사유 없이 이를 거절할 수 없습니다. 이는 최초 임대차 기간을 포함한 전체 임대차 기간이 10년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만 가능합니다. 이때 임대차 계약의 내용은 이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보지만 보증금과 차임은 증액할 수 있습니다. 드라마 속 건물주는 자신이 직접 장사를 하겠다고 하면서 단밤포차와의 재계약을 거부하는데요. 건물주가 세입자와의 재계약을 거부하고 자신이 장사를 한다고 하더라도 세입자에게 권리금은 주어야 합니다. 모든 상가 임차인은 총 임대차 기간과는 상관없이 권리금을 회수할 수 있는 기회를 보장받게 되는데요. 상임법 제10조의 4에 따르면 임대인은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6개월 전부터 임대차 종료 시까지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로부터 권리금을 지급받는 행위를 방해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까지 임대차 계약과 상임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고맙습니다.